안녕하세요 여러분, 에어비스입니다. 부파. 오늘은 던파의 인기 직업 중 하나인 엘마의 신규 탈리스만 두 가지를 리뷰해주고 탈리스만 선택을 도와드리려고 합니다. 엘마 탈리스만부터 한번 봅시다. 일단 첫 번째로 여기 Thunder Eliminate란 탈리스만이 있죠. 요거는 그냥 필수예요. 엘마의 channeling을 또 줄여주는 가장 좋은 탈리스만. 이건 뭐 아무 이견이 없어요. 나중에 만렙이 몇이 풀리고 무슨 기술이 나와도 이 탈리스만은 깔고 간다. 벌써 하나 끝났죠 여러분들. 두 번째입니다. 나이트 할로우. 나이트 할로우 같은 경우는 이게 뭐 못모리기로 보통 하나 찍는 사람들도 있고 아니면 탈리스만이 뭐 이거밖에 없어서 마스터하는 사람도 있고 한데, 나이트 할로우 기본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. 저는 일단 증댐 상승량도 나쁘진 않습니다. 뭐 30% 가까이 세지기도 하고 실제로 25초 딜에서도 뭐 두 번 확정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지만, 일단 이 탈리스만은 아 그냥 먹으면은 쓰면 되겠구나, 굳이 필수는 아니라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, 자 다음 탈리스만이네요. 엘마 1등 스트람 형님이 지금 룬까지 많이 받고 밀고 있는 탈리스만이라 보시면 됩니다. 사실 저는 요거를 좀 많이 아쉽게 봤어요. 왜? 탈리스만의 기본은 channeling을 줄여주는 거고 공격 속도를 빠르게 해줘서 빠른 딜을 몰아칠 수 있게 해주는 건데, 요거는 굉장히 느리게 떨어져요. 낙하 속도가 66% 감소가 됩니다. 대신 크기가 엄청나게 커지고 범위도 세지고 엘마를 엘마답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하겠죠. 좀 사람의 취향을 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렇지만 뭐 딜은 아주 좋은 편이죠. 그 다음입니다. 이제 엘리멘탈 커튼. 커튼 같은 경우는 뭐 여기 쿨감에다가 커튼 내부의 적 빠져나가지 못하는 유틸성, 그리고 25초 딜에서도 두 번 박을 수 있어요. 실제로 탈리스만의 성능만 놓고 보면은 딜 증가율은 가장 많이 높았죠. 그래서 예전에 이거를 채택하는 사람들이 좀 있었거든요. 하지만 새로운 탈리스만 두 개가 나오는 바람에 이제 선택지가 늘어났습니다. 요거 역시도 저는 나쁘다고는 생각 안 해요. 깨알 같은 쿨감에 증댐 상승량도 가장 높은 탈리스만이거든요. 그 다음입니다. 퀘이크야. 퀘이크 같은 경우는 이 수많은 유저들이 설치기를 요구를 했었어요. 설치기로만 됐었어도 이거는 애들이 그냥 싹 다 올마스터 했을 거야. 근데 잘 봐요. 엘마의 단점이 뭐야? 여전히 긴 channeling을 가지고 있다는 건데 거기에 쿨까지 깁니다. 느려요. 답답해요. 지금도 많이들 버리는 걸로 알고 있으시면 될 것 같아요. 물론 탈리스만이 이거밖에 없다 하면은 당연히 써야겠죠. 증댐 상승량은 나쁘지 않거든요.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할 이번에 새로 나온 초월의 크리스탈과 더 게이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초월의 크리스탈 어떤 기술인지 보시죠. 요거는 엘마들이 좀 좋아하는 기술이긴 해요. 왜? 설치기거든. 보이죠?
그런데 폭발할 때까지의 시간이 상당히 깁니다. 충전시간 1초에다가 사용시 초월의 크리스탈 마법진의 범위와 크리스탈 크기가 증가하면서 체감상 3초 가까이, 맞죠 여러분들? 굉장히 긴 시간 뒤에 폭발하는데요. 요게 그로기딜이 아닐 때는 빡셌어요. 특히 조그마한 보스들 왔다갔다 많이 하는 놈들은 알다시피 요 범위 안에 있어주지 않았거든요. 그래서 수많은 또 엘마들이 답답함을 느꼈고, 물론 극딜에는 어차피 가만히 서있는 샌드백이니까 다 맞았죠. 여기에 대한 성능을 직접 써보죠. 저 천천히 폭발하는 탈리스만이 어떻게 바뀌는지. 아니 잠깐만요. 설명 다시 봐야겠는데? 아니 뭐 이렇게 크냐? 스킬키 추가 입력으로 증폭도 가능하고요. 그리고 반드시 최고 단계, 그리고 크기가 15%나 증가하네요. 마법진이 최고 단계일 때 폭발 변화율. 일단 무조건 제일 큰 걸로 지어지면서 이렇게 한 번 더 누르면 증폭이 바로 돼요. 보이십니까? 유틸성이 씹상타치예요. 괜찮은데요? 물론 이런 유틸성이 없어도 초월의 크리스탈이 이렇게 크지 않아도 그로기 메타에서는 다 맞아주긴 합니다. 하지만 3초 가까이 걸리는 이 크리스탈이 증폭이 된다는 건 유틸성적인 측면에서는 넘사벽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여러분들이 보셔도 되게 좋아 보이죠? 딜 상승량은 솔직히 좀 낮습니다. 이건 딜 상승량은 25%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다른 탈리스만에 비해서는 딜 상승량은 조금 낮은데, 근데 그만한 편의성은 확실하게 챙긴 것 같습니다. 엘마분들, 확실하게 저는 선택지는 늘어났다고 생각을 해요. 이건 필수라고 말하진 않을게요. 하지만 좋은 선택지입니다. 이제 엘마들의 옛날 스킬이면서도 거의 뭐 밥줄이었죠. 더 게이트. 예전에는 좀 심심한 스킬이었어요. 상급 기술치고는 뭔가 상대방 이 머리통 위에 그냥 조그마한 우비가 그냥 떨어지는, 아 이게 뭐 정말 최강급 상급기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조금 심심한 그런 기술이었습니다. 이게 80제 스킬이라고요. 다른 직업들에 비해 좀 심심한 이펙트를 가지고 있었죠. 그렇지만 자동 오토 타겟팅 기능에다가 좋은 스킬이었는데요. 이번 탈리스만을 통해서 어떤 변화가 일어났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설명부터 보자면 아웃게이트 원소결정 낙하, 한마디로 데미지가 1150%, 그 다음에 원소결정 공격력 변화율이 175% 추가 증가. 요거를 총 증댐 수치로 변환하면은 거의 33% 가까이 된다고 합니다. 한번 아웃게이트에서 융합된 원소결정 낙하 요 성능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아, 요런 식으로 바뀌네요. 우비가 조금씩 떨어지는 게 아니라 괜찮은데? 연쇄작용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한 번에 바바바 바뀌네요. 이게 조금 조금씩 두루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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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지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많은 엘마들이 선택을 하는 것 같은데요? 이거 Dimension Walker 기술 같은데 아무리 봐도? 맞죠? 이 몬스터가 몇 마리가 있든 그냥 한 방에 빵 하고 떨어지네요. 일반 더 게이트입니다.
굉장히 들어가는 시간이 길죠? 어때요, 여러분들? 이제 체감이 되시나요? 여러분들, 그리고 더 게이트에 대해서 하나 좀 부연 설명을 드릴 게 있어요. 여기 지금 보이시죠? 더 게이트 옵션 중에서 아웃 게이트라는 게 생성될 때 적을 홀딩을 하는 판정을 있습니다. 보세요. 네, 약간의 홀딩을 당합니다. 자, 보이시죠? 그런데 여기서 제가 포인트 하나를 짚어드릴게요. 이 홀딩 거는 판정, 이걸 평소에 때릴 때 약간 뭐 풀 카운터를 못 넣어서 약간 슬퍼할 친구들도 있는데요. 지금 던전앤파이터에서는 대부분 가장 최상위 레이드 몬스터들은 상시 홀딩 불가, 거의 대부분 몬스터들이 홀딩 불가라는 걸 달고 나와요. 그 말은 뭐다? 암재의 기술을 써도 디바의 기술을 써도 홀딩 불가 판정이 뜨면은 풀 카운터가 들어간다는 거. 시로코 대치 상태에 마찬가지로 거의 다 홀딩 불가 판정이 뜨죠. 그 말은 뭐예요? 네, 여러분들이 더 게이트를 쓰실 때 아무런 페널티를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. 이해하셨죠? 그렇기 때문에 혹시 시로코에서 극딜 박을 때 조금이라도 딜 누수가 있지 않을까, 카운터를 못 받는다는 건 손해가 아닐까라고 하는 걱정은 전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지금 제가 시로코 영상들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순간에도 홀딩 불가가 뜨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. 심지어 추방자 산맥의 네임드들도 거의 다 홀딩 불가 상태가 뜹니다. 물론 아주 가끔 홀딩 불가 상태가 안 뜰 때가 있기는 해요. 그렇지만 대부분 대치 상황에서 거의 90% 이상은 홀딩 불가 상태니까 더 게이트 쓰실 때 아, 나 카운터 날아가면 어떡하지? 내 딜 누수 생기면 어떡하지? 전혀 신경 쓰실 필요가 없다는 거. 초월의 크리스탈 한번 다시 한번 써볼게요. 바로 엄청난 크기가 증폭, 더 게이트 바로 공중에서 연타로 안 들어가고 한 발로 꽝! 오늘 탈리스만 리뷰 이 정도면 충분하죠? 엘마 탈리스만은 잘 나왔습니다. 특히 신규 스킬들이 엘마들이 가장 힘들어했던 channeling에 관한 부분을 줄여주었고, 증댐 상승량 역시 더 게이트는 굉장히 잘 받았어요. 이걸 통해서 앞으로 엘마분들은 더 게이트와 썬더 무조건 고정해 나이트 할로우, 할로윈, 커튼, 초월 4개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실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다른 직업들에 비해 탈리스만을 선택지가 많다는 거는 뭐 그만큼 엘마들한테도 좋은 얘기니까 탈리스만 리뷰를 통해서 좋은 탈리스만 세팅을 하셨으면 합니다.